안녕하세요. 오늘 이희영 작가님의 장편소설인 나나를 소개하게 된 박소희입니다. 여러분, 영혼이 영어로 무엇인지 아시나요? 바로 소울입니다. 그럼 poor soul은 불쌍한 사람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죠. 그렇다면 search one's soul은 무엇일까요? 직역한다면 영혼을 조사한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지만 반성하다라는 뜻을 갖기도 합니다. 오늘은 진정한 나를 이해하고 나에 대해 반성하는 시간을 갖게 해주는 나나라는 책을 하나하나 자세히 소개하고자 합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책의 작가이신 이희영 작가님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희영 작가님은 단편소설 사람이 살고 있습니다로 2013년에 김승옥 문학상 신인상 대상을 수상하며 본격적인 작품 활동을 시작하게 되셨는데요. 대표적인 작품으로는 제12회 창비 청소년 문학상을 수상한 페인트, 장편소설인 썸머 썸머 베케이션, 보통의 노을이 있습니다. 작가님 소개를 마치며 다음으론 책을 간단히 살펴보겠습니다. 보시다시피 표지에 예쁜 파스텔 톤의 배경에 여자아이 하나가 서 있는데요. 이 여자아이가 과연 누구일지 기대가 됩니다. 이희영 작가님의 이름과 책 제목인 나나, 출판사인 창비가 적혀 있고요. 뒷면은 간단한 책 소개가 적혀 있습니다. 책의 목차를 보겠습니다.
잃어버린 영혼, 내버려둔 영혼을 시작으로 깨달음의 선물, 마지막 선물, 되돌아간 시간까지 챕터가 나눠져 있네요. 목차만 봐도 벌써 흥미진진한 것 같지 않나요? 이 책은 두 명의 주인공을 기준으로 한 챕터당 한 명씩 번갈아가며 전개가 되는 작품이기에 목차 하나하나가 비슷하면서도 다른 느낌을 주어 신선한 작품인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대망의 줄거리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책에는 3명의 인물이 등장하는데요. 각각 칸수리, 은류, 그리고 선령입니다. 수리는 명문학교인 로사여고에 다니는 여학생인데요. 공부를 굉장히 잘하고 유행마저도 뒤처지지 않게 나름 열심히 살아가는 여학생입니다. 또 류는 비록 몸이 좋지 않았던 어린 동생을 잃었지만 예나 지금이나 여태껏 모두를 배려하고 상대를 먼저 생각하려 하는 남학생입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둘 다 문제가 하나도 보이지 않는 친구들인데 하나의 큰 사건이 일어나면서 이 두 명의 문제가 드러나게 됩니다. 이들은 한 버스에 타고 있는 도중 교통사고에 휘말리게 되면서 영혼들이 몸 바깥으로 빠져나오게 되는데요. 그런 와중에 몸과 영혼이 분리된 사람을 데려가는 선령을 만나게 됩니다. 영혼이 빠져나가면 다시 들어가면 되지 않나 싶었던 수리는 자신의 육체로 다시 돌아가려고 하나 육체가 보이지 않는 벽에 가로막혀 돌아갈 수 없게 됩니다. 그 이유는 육체가 영혼을 거부하기 때문이라는 충격적인 사실. 어째서 수리와 류의 육체는 자신의 영혼들을 거부하는 것일까요? 그 이유는 수리와 류 본인들이 가장 잘 알고 있다 말하지만 영문도 갈피도 모르겠는 수리와 류는 각자의 나름대로 영혼인 채 시간을 보내게 됩니다. 지금껏 쌓아왔던 자신의 커리어를 놓치기 싫어 몸으로 다시 돌아가기 위해 고군분투하는 수리와 어째서인지 육체에 들어가고 싶지 않아 모든 것을 포기한 채 살아가는 류에게 선령은 일주일의 시간을 줍니다. 이 일주일의 시간 속에서 이 둘은 평소 자신을 위한 삶을 살아온 것인가를 끊임없이 되뇌이며 나 자신을 사랑하고 나 자신과 친해지는 방법을 배우게 됩니다.
과연 수리와 류는 자신의 몸을 되찾을 수 있을까요? 궁금하시다면 책에서 직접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깊은 여운과 감동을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처음에는 이 책의 이름이 왜 나나인지를 몰랐지만 책을 다 읽고 난 후 제가 예상하기에는 나와 나를 의미한 게 아닐까 싶습니다. 여러분은 평소 자기 자신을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혹시 한 번이라도 자기 자신에게 살뜰하게 인사도 하고 반갑게 맞아주고 다정하게 안부를 물어봐 준 적이 있으신가요? 아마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우리는 자기의 내면 속 자기 자신에게만큼은 꽤나 모질게 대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실은 저는 최근에 실패를 한 번 겪어본 적이 있습니다. 그때의 충격과 아쉬움은 꽤나 컸기에 괜찮아, 다시 할 수 있어, 해보자 라는 마음보다는 정말 열심히 했는데 포기해야 하나? 나는 왜 이럴까? 라는 마음이 굉장히 많이 들었거든요. 하지만 지금은 다시 일어서서 실수를 바로잡고 가려고 했던 길로 다시 나아가고자 하려 합니다. 제가 이런 마음을 먹을 수 있었던 이유는 바로 실패한 저를 사랑하고 다시 한번 제가 할 수 있다는 것을 믿으려 노력했기 때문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 실패한 나, 성공한 나, 모두 나 자신입니다. 모나고 뾰족한 성격도 사랑해야 조금씩 둥글게 살아가며 나와 친하게 지낼 수 있지 않을까요? 나 자신을 잘 모르겠다면 잠시 기차를 타고 어두운 터널에 들어간다고 생각해보고 그 어두운 터널을 지나가는 기차의 유리창에 비치는 나를, 선명하게 비치는 나를 한번 바라보는 것이 어떤가요? 자기 자신을 믿지 못하시는 분들, 나의 앞길이 어두워 보이는 것 같으신 분들, 또 나 자신을 사랑하지 않는 것 같은 분들께서는 바로 이 책, 나와 나, 나나를 통해 자기 자신을 바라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여러모로 참 많은 생각과 감동과 깨달음을 느낄 수 있었던 책이었습니다. 이상 이희영 작가님의 장편소설 나나를 소개한 박소희였습니다. 감사합니다.